오늘 제목은 남은 자가 되라, 남은 자의 신앙 또는 남은 자의 믿음, 이런 제목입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남은 자의 신앙, 남은 자가 되라. 네. 어, 이사야서 말씀을 가지고 어, 잠시 나누려고 합니다. 어, 당분간은 이사야서 말씀을 좀 같이 강해 가려고 합니다. 어, 이사야는 유다의 선지자, 예언자입니다. 이사야서는 이사야가 기록한 예언서지요. 하나님께서 이사야에게 유다와 예루살렘에 관해서 보여주신, 보여주신 그 내용을 기록한 예언서입니다. 계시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보여주셨다 하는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사람이 연구해서 노력해서 깨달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여주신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어, 이 이사야서의 큰 주제가 네 가지입니다. 이사야서뿐만 아니라 예언서의 큰 흐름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가 뭐냐? 범죄한 이스라엘. 오늘날로 말하면 어, 범죄한 하나님의 백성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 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하나님의 자녀들을 심판하실 때 다른 나라 사람들을 도구로 사용하시거든요. 이 당시에는 앗수르와 바벨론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뜻을 다 이룬 다음에는 그 이방인들, 앗수르와 바벨론 제국 같은 그런 사람들도 하나님이 멸망시키십니다. 여기서 중요한 차이는 뭐냐면 하나님의 자녀들에 대해서는 벌을 내립니다. 벌을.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들을 그 힘들게 하고 또 하나님의 자녀들을 괴롭게 한 다른 나라 사람들은 멸망시킵니다. 그런 차이가 있는 것이죠. 어쨌든 이런 과정을 통해서 남은 자가 있습니다. 남은 자. 그 남은 자들을 시작으로 해서 그것이 마치 어 이제 싹처럼 새롭게 자라나서 새로운 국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정 국가를 새롭게 시작한다 하는 그런 내용이 세 번째 내용이고, 그런데 이러한 모든 회복과 부흥과 남은 자에 대한 역사와 이런 것들의 근거가 무엇이냐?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 한 아기, 한 싹, 한 돌, 이렇게 이사야서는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전체적인 내용 가운데 오늘은 남은 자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겠다는 거죠. 남은 자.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범죄에 대해서 하나님 벌 주시는 거, 그것도 아니고, 또 이스라엘을 심판의 도구로 사용했던 앗수르와 바벨론 제국의 멸망에 대한 이야기도 아니고, 그런 와중에서 살아남은 자들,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왜 남은 자가 되어야 할까 하는 내용입니다. 남은 자에게 주어지는 은혜와 축복은 뭔가 하는 건데요. 그 내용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이십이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이 절 다 같이 시작. 이스라엘이여, 내 백성이 바다의 모래 같을지라도 남은 자만 돌아오리니 넘치는 공의로 파멸이 작정되었음이라. 아멘. 남은 자만 돌아온다는 거죠. 돌아온다는 말은 뭐냐면 회복과 구원입니다. 다시 말해서 어, 남은 자, 그들에게는 회복의 은혜와 또 구원의 역사가 주어진다는 것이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고 또 열심히 믿음 생활을 하지만 때때로 어려운 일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끝까지 남은 자들, 견디는 사람들, 버티고 이겨내는 사람들이 종국에는 승리하게 되고 회복과 구원을 거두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두 번째로 남은 자에게는 이사야에서 다른 말씀 보면은요, 십일 장 십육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십일 장 십육 절 시작. 그의 남아있는 백성 곧 앗수르에서 남은 자들을 위하여 큰 길이 있게 하시되 이스라엘이 애굽 땅에서 나오던 날과 같게 하시리라. 큰 길을 예비하신다는 것이죠. 이스라엘이 애굽 땅에서 나오던 날과 같게, 그날에 어떤, 어떤, 어떤 일이 있었죠? 홍해가 갈라지는 역사가 있었죠. 홍해가 여기 이제 가운데 길이 비어 있는 것처럼 바다를 가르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길로 지나가도록 큰 길을 예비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남은 자로 끝까지 남아있고 끝까지 섬기며 끝까지 하나님의 백성으로 믿음 안에서 견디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는요, 큰 길을 예비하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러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 이사야서 이십팔 장 오 절 말씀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세 번째로 시작. 그날에 만군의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의 남은 자에게 영화로운 면류관이 되시며 아름다운 화관이 되실 것이라. 아멘. 여기도 남은 자에게 면류관과 화관이 되신다고 그랬습니다. 어, 여러분, 그냥 공짜로 주어지는 것은 없는 것 같아요. 어, 비록 우리가 허물도 있고 실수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믿음 안에서, 말씀 안에서, 예배 안에서 남아있으면 결국에는 면류관과 화관이 저와 여러분에게 씌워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 우리 이사야서 삼십칠 장 삼십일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유다 족속 중에 피하여 남은 자는 다시 아래로 뿌리를 박고 위로 열매를 맺으리니. 여기도 남은 자 이야기가 나오죠. 아래로는 뿌리를 깊이 내리는 겁니다.
어, 때때로 바람이 불 수 있습니다. 또 환난이 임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어, 그럴수록 그럴수록 뿌리를 더 깊이 내리려고 애를 쓰는 거죠. 그러면 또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아무튼 남은 자들에게 주어지는 은혜와 축복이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어, 이런 남은 자로서 성경에서 우리가 좀 봐야 될 사람이 누가 있을까? 아마도 요셉일 겁니다. 종살이하고 옥살이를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믿음을 지켰습니다. 끝까지 믿음을 지켜서 나중에는 애굽의 총리가 되고 또 기근 중에 칠 년 동안 기근이라고 하는 엄청난 일을 만났을 때 오히려 칠십 명의 가족을 애굽으로 끌어들여서 구원하고 거기에서 민족을 이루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됐는데 결국 견디고 버티고 믿음 안에 굳게 서서 남은 자로서의 축복을 받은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어떤 서양 속담에 보니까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포기하지 않는 개구리가 버터를 만든다. 한번 따라, 한번 따라서 한번 해봅시다. 포기하지 않는 개구리가 버터를 만든다. 개구리 두 마리가 우유통에 빠졌습니다. 근데 개구리 한 마리는 아유, 우유에 빠졌구나. 그리고 포기하고 그냥 익사했습니다. 익사. 그런데 개구리 한 마리는 열심히 다리를 저어서, 여러분 우유를 계속 저으면 어떻게, 어떻게 되죠? 어, 이제 뭐 우유를 저으면 뭐 여러 가지 다른 이제 굳어, 점점 굳어가면서 이제 여기 표현으로 빌면은 버터가 되는 거죠. 그러면 굳어지면 딱딱해져요. 그럼 그것을 통해서 개구리가 풀짝 뛰어나올 수 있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다리를 저으면 결국에는 살아남는다 하는 그런 속담이 있더라고요. 말씀 안에서, 예수 안에서, 예배 안에서 계속 다리를 저으면, 계속 다리를 저으면 살아남는 거지요. 어, 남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말씀 안에서, 예수 안에서, 예배 안에서입니다. 예, 여러분 우유니까 막 저으니까 이게 버터가 되는 것이지 물속에서 뭐 아무리 많이 젓는다고 해서 버터가 되겠습니까? 우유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예배 안에서, 기도 안에서 계속해서 예수 안에서 다리를 저어가다 보면 여러분 결국에는 생존하게 되고 결국에는 합력해서 선이 이루게 되고 오히려 더 잘 되는 역사가 우리 가운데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남은 자의 특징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 큰 두 번째로 남은 자의 특징이 있는데 어, 도대체 남은 자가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될까?
남은 자의 특징을 보고 따라하면 되겠죠. 현재 내가 지금 남은 자의 모습을 가지고 있는가 하는 걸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남은 자의 모습은요, 우리 이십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 절 다 같이 읽어보죠. 시작. 그날에 이스라엘의 남은 자와 야곱 족속의 피난한 자들이 다시는 자기를 친 자를 의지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 여호와를 진실하게 의지하리니. 첫 번째로 남은 자는요, 자기를 친 자를 의지하지 않습니다. 어, 남은 자로 남기 위해서 친 자를 의지하지 않고, 그리고 남은 자로 남아서도 자기를 친 자를 의지하지 않습니다. 자기를 친 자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앗수르와 바벨론을 말합니다. 앗수르는 이제 북이스라엘을 공격했지요. 또 바벨론은 유다를 침략했습니다. 제국이죠. 이스라엘이 이 앗수르와 바벨론을 통해서 멸망당하고, 그리고 그래서 칠십 년 동안 포로로 끌려가서 살다가 생환하지 않습니까? 돌아오지 않습니까? 그런데 자기를 친 자를 의지하는 사람이 있다는 겁니다. 우리나라, 일본 나라, 일본 사람들이 우리나라를 지배했죠. 어, 독립운동을 하는 수많은 사람들도 있지만 일본 사람들의 앞잡이가 된 사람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분명히 자기를 친 자들이죠, 일본 사람은. 그런데 힘이 세니까 자기를 친 자를 오히려 의지하고 그 밑에 붙어가지고 앞잡이 노릇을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 남은 자들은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배신하지 않는다는 의미죠. 제가 어, 새벽에 언젠가 영화 암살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암살. 여러분, 암살이라고 하는 영화를 보셨어요? 어, 참 재밌게 봤는데요. 예, 전지현, 하정우, 이정재 이런 분들이 나오는 영화입니다. 어, 독립운동 때에 어, 이제 독립군들의 이야기, 또 배신에 대한 이야기를 기록했습니다. 이정재가 독립군이었는데 배신을 하죠. 그래가지고 다른 독립군들을 많이 죽게 만듭니다. 일본군들이 앞자, 앞잡이 노릇을 합니다. 그러다가 해방이 됐습니다. 해방이 돼서 이제 어떻게 또 거기 해방이 됐는데도 그렇게 못된 짓을 했는데도 그냥 살아남아, 살아남습니다. 그때 어, 독립군 중에서 다 죽었지만 살아남은 전지현이 등장을 해서 총을 들고 이정재 앞에 나타나지요. 그래서 물어봐요. 어, 왜 그랬냐고. 왜 독립군들을 죽이고 그 일에 일본군에 앞장서고 배신을 했냐고 그렇게 물어봅니다. 왜 그랬냐고. 그랬더니 이정재가 이렇게 얘기를 하죠. 어, 내가 그렇게 될 줄 알았냐.
우리나라가 해방될 줄 알았냐? 그래, 그걸 알았으면 내가 배신하지 않았지. 이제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이 사람들이 큰 힘에 이렇게 붙어서 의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데 남아있는 자들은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떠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배신하지 아니하고 믿음의 동지들을 배신하지 아니하고 함께 나간다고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어려운 때를 지나고 있습니다. 이 어려운 때를 지나면서 보면은요, 믿음의 모습도 나눠지는 것 같아요. 어떤 사람들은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지 않, 신뢰하면서 나아가는 반면에 또 뭐 물론 사정이나 이유가 있겠지만 예배당에 나오지 못하고 예배드리지 못하고 그냥 단순히 주일 예배뿐만 아니라 모든 예배가 올스톱. 아, 저 깜짝, 저, 제가 요즘 깜짝 놀랍니다. 아예 그냥 모든 예배를 삼 개월, 사 개월 동안 올스톱 그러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 이럴 때일수록 정말 하나님을 더 의지해야 되겠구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쨌든 오늘 첫 번째로 남은 자는요, 자기를 친 자를 의지하지 않습니다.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배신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로 똑같은 말이긴 하지만 약간 다른데요, 하나님을 진실하게 의지합니다. 본문 이십 절 하반절에 보면 하나님을 진실하게 의지한다. 남는 자는 하나님을 진실하게 의지한다 하는 말씀입니다. 미켈란젤로라고 하는 유명한 화가가 있습니다. 어, 바티칸에 가면, 바티칸은 이탈리아, 이탈리아 로마에 있는 카톨릭, 로마 카톨릭 자치 시국이죠. 나라입니다. 조그만한 시인데 나라입니다. 완전히 독립이죠. 그 시스티나 성당 천장에 미켈란젤로가 천지창조의 그림을 그렸습니다. 한번 화면을 좀 보여주실래요? 이게 이제 내부인데요. 천장이 높잖아요. 성당 같은 경우는 우리 교회도 물론 이제 천장이 높긴 하지만 그 천장의 그림을 이 미켈란젤로가 그렸습니다. 이 성경에 나와 있는 뭐 수많은 내용들, 중요한 내용들을 다 이렇게 벽에다가 그림을 그렸습니다. 이 중 뭐 많은 내용이 있지만 예를 들어서 이런 그림 같은 경우 넘겨보시죠. 뭐 이런 그림, 이런 그림들이 이제 그 천장의 벽화로 그림이 되어 있는 것이죠. 이분이 이제 왕의 명령을 받아가지고 그림을 그리는데 사 년 동안, 사 년 동안 사람들이 성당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막았습니다. 그리고 성당에 자신도 틀어박혀가지고 천장 벽화를 그렸는데 지금처럼 이렇게 그림을 그린 다음에 붙이는 게 아니고, 붙이는 게 아니고 누워서 그림을 그리는 거죠. 이렇게 누워가지고 이렇게 그림을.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고통스러운 일이죠. 그래서 사 년 동안의 그림을 다 그리고 나서 맨 마지막에 이제 사인을 했습니다. 미켈란젤로라고 하는 사인을 했겠죠. 그리고 밖으로 나왔어요. 사 년 만에 밖으로 나온 겁니다. 밖으로 나오는 순간 눈부신 햇살을, 햇살이 자기를 비추고 파란 하늘이 반겨주고 새들이 높이 날면서 지저귀고 사람들이 밝게 웃으면서 서로 어, 대화를 나누는 모습들을 보는 순간, 보는 순간 어, 마음에 깊은 감명을 받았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어, 그분이 글을 써놨냐면, 하나님은 이렇게 아름다운 자연을 창조하시고도 그 어디에도 이것이 자신의 솜씨임을 알리는 흔적을 남기지 않았는데 나는 기껏 작은 벽화 하나 그려놓고 나를 자랑하려고 서명을 하다니. 자기가 이제 그림 그려놓고 내가 그렸다고 사인한 거잖아요. 그렇게 하면서 성당으로 들어가서 서명을 지워버렸습니다. 자기가 써놨던 미켈란젤로라고 하는 서명을 지워버리고 그 다음부터는 그 어떤 작품에도 서명을 하지 않았다는 유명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사 년 동안 어려운 일을 만났죠. 뭐, 뭐 그림 그리라고 하긴 했지만 어, 완전히 세상과 단절하고 오직 그림만 그린 어려운 일을 사 년 동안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세상을 나가면서 하나님을 보게 된 것이죠. 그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전능하심, 하나님의 그 아름다움을 보면서 철저히 자기 자신을 발견하게 되는 거죠. 내가 얼마나 보잘것없는 존재인지, 내가 얼마나 부족한 존재인지, 내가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를 깨닫고 그 후부터는 하나님을 겸손하게 섬기는 거죠. 진실되게 하나님을 섬기는 겁니다. 거기다가 그림 밑에다가 자기 이름을 쓰지 않으면서, 뭐 그렇다고 그림을 뭐 안 쓰는 게 꼭 뭐 좋은 것은 아닐 수 있겠죠. 뭐 기록에 남기는 것도 필요하니까 때로는, 때로는. 그런데 미켈란젤로가 이렇게 하나님을 만난 다음에는 그 다음부터는 하나님을 진실되게 겸손하게 섬겼다는 겁니다. 평생토록. 여러분, 남은 자가 어떤 사람입니까? 끝까지 남아있고 끝까지 하나님 앞에 인정받고 사랑을 받고 그리고 평안된 삶을 사는 사람이 누구겠습니까? 그런 사람은 겸손하게 하나님을 섬기고 진실되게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일 것입니다. 여러분, 어렵고 힘들고 고통스러운 때일수록 더 진실이 겸손하게 하나님을 섬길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마지막 세 번째로 본문에는 없는 내용인데요. 이사야서 삼십칠 장 삼십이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 같이 읽어보죠. 시작. 이는 남은 자가 예루살렘에서 나오며 피하는 자가 시온산에서 나올 것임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히 이를 이루시리이다. 아멘. 예루살렘에서 남은 자는 뭐냐? 예루살렘에서 나오고 시온산에서 나온다는 거죠. 여러분, 예루살렘과 시온산이 뭡니까? 이것은 성전을 의미합니다. 성전은 뭡니까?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고 하는 의미로서의 성전입니다. 그래서 이사야서 오십육 장 칠 절에 보면 내가 곧 그들을 나의 성산으로 인도하여 기도하는 내 집에서 그들을 기쁘게 할 것이며 그들의 번제와 희생을 나의 제단에 기꺼이 받게 되리니 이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이 말은 예수님께서도 신약 성경에서 인용하지 않았습니까? 그런 것처럼 여러분, 이, 남은 자가 예루살렘과 시온산에 나온다는 말은 뭐냐면 어, 그 삶이 기도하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성전에서 예배드리는 삶, 그런 삶이 바로 남은 자들의 삶이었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려울 때일수록 더 남은 자로 어, 살아남기 위해서는 기도하고 예배드리고 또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는 삶이 요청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다윗이 시편 이십삼 편에서 이렇게 기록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받음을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그러면서 육 절에 가서 뭐라고 씁니까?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내가 다닐 때라 할지라도 목자 되신 여호와를 의지하면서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겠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다짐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남은 자는 누굽니까? 끝까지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사람은 누굽니까? 하나님의 전을 사모하고 기도와 예배 가운데 거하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이사야서 십일 장 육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그때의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살며 표범이 어린 염소와 함께 누우며 송아지와 어린 사자와 살찐 짐승이 함께 있어 어린아이에게 끌리며. 그때는, 여기 그때란 말이 나오는데 그때는 남은 자들이 돌아오는 때입니다. 물론 이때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 천국에 대한 이야기이기도 하지만 중요한 것은 뭐냐면 남은 자들이 돌아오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특징이 뭐냐? 함께라고 하는 겁니다. 함께라고 하는 말이 여기에 무려 다섯 번 나옵니다. 함께, 함께, 함께. 회복하고 부흥하는, 어, 부흥하는 아름다운 모습은 남은 무리가 함께하는 것입니다. 남은 무리, 남은 사람들의 특징은 뭐냐? 정말 하나님 앞에 끝까지 남아서 믿음으로 승리한 사람들의 특징은 뭐냐? 함께한다는 것이죠. 험한 세상일지라도 서로 돌아보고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면서 합심합력함으로 함께 살아가는 것, 이것이 어려운 시대의 남은 자들의 역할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어려울수록 힘들수록 더 의지하고 더 서로 돌아보고 격려하는 복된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저희 꿈 이야기 좀 하나 하겠습니다. 어, 저는 꿈 이야기를 뭐 그렇게 자주 하는 것도 아니고 저 좋아하지 않습니다. 어떤 분들은 꿈을 너무 신비적으로 보, 보아서 꿈만 의지하는 사람들이 있어서 어, 조심스럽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그렇지만 설교 흐름 가운데 에, 좀 필요할 것 같아서 지난 주간에 있었던 제 꿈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 꿈이 저에게 의미가 있습니다.
어, 이제 어떤 문제가 있을 때 기도하잖아요. 이렇게 해야 되나 저렇게 해야 되나. 기도해도 이게 결정이 안 나요. 이렇게 하자니 이게 문제고 저렇게 하자니 저게 문제고. 그래서 꽤 오랫동안 끌어왔던 그런 문제가 하나가 있었습니다. 기도해도 잘 문제가 해결이 안 되는 거죠. 그런데 저는 이 꿈을 꾸고 해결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개인적으로는 저에게 의미가 있는 꿈이죠. 어, 그러나 어, 해석을 잘 해야 되고 또 항상 너무 신비적으로 보면 안 됩니다. 꿈 이야기인데요. 제가 꿈에 보니 꿈에 처음 보는 장소에 갔습니다. 처음 보는 장소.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습니다. 어, 그런데 그 사람들하고 함께 이동을 해야 되는데 어, 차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차가 어딘지를 압니다. 그래서 이분들을 놔두고 제가 차를 가지러 갔습니다. 다 움직일 필요가 없으니까 저 혼자 가서 차를 끌고 와서 이분들을 모시고 가면 되는 거니까. 그래서 이제 혼자 차를 가지러 갔는데 가다가 길을 잃어버렸어요. 아무리 길을 찾으려고 해도 찾을 길이 없습니다. 그리고 연락할 길도 없어요. 뭐 시대가 뭐 핸드폰이 있는 때인지 어떤지 모르지만 아무튼 연락, 연락할 수 있는 길이 없어요. 길을 잃어버렸어요. 돌아갈 수도 없습니다. 너무너무 막 안타까워가지고 막 꿈속에서도 막 안타깝고 막 그런 게 있잖아요. 그러고 있는데 꿈이 깼어요. 꿈에서 깬 다음에 곧바로 드는 생각이 있었습니다. 뭐였냐면, 뭐였냐면 아, 이제부터는, 이제부터는 함께 가야겠다. 아, 이게 제가 꿈을 깨고 나서 딱 느낀 생각이에요. 아, 이제부터는 함께 가야겠다. 뭐 혼자 갔다가 차 몰고 오면 뭐 편할 수 있지만 그러나 조금 불편하더라도, 불편하더라도 함께 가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어, 뭐 개인적으로 뭐 중요한 어, 결정을 하게 됐지만 그냥 교훈 삼아서 아, 이야기는 의미가 있겠다 하는 생각을 합니다. 남은 자들의 의미, 어, 특징이 뭡니까? 교회 내에서 정말 하나님 앞에 쓰임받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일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뭡니까? 또 그, 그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어떤 모습을 가져야 됩니까? 그것은 함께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함께. 내가 빨리 달려갈 수 있죠. 그러나 조금 늦추고 함께 서로 돌아보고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면서 함께 가는 것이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 함께 또 기도하는 집인 성전에서 또 거룩한 무리인 성도들과 함께 하면서 남은 자로서 살아갈 수 있는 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남은 자 된 우리가 서로 함께해서 아래로 깊이 뿌리를 내리고 위로는 열매를 맺는 복된 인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